배 힘을 꽉 주세요. 배 힘을 꽉 주시고 푸시업 자세를 만드시고 운동을 하실 건데요. 보세요. 힘은 여기 삼두근 그리고 어깨 삼각근에 들어가고 이 힘으로 체중을 뒤로 밀 거예요. 보세요. 가요. 쭉 이렇게 미는 거예요. 팔 힘으로 어깨 힘으로 뒤로 미는 거예요. 내 상체 체중을 뒤로 쭉 밀어내는 거예요. 한 팔 힘으로 쭉 밀어내는 거예요. 밀어내는 거예요. 배에는 힘을 꽉 주고 계세요. 배에 힘 꽉 주고 체중 뒤로 뒤로 쭉 밀고 또 밀어주고 쭉 밀어주고. 자, 밀어낼 때 여기 삼두근이랑 어깨 삼각근의 힘이 꽉 들어가거든요. 그 힘으로 이렇게 반대쪽 다리, 대각선 쪽 다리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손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팔 어깨 힘으로 쭉 밀면서 대각선 쪽 다리를 가는 거예요. 엉덩이 올라갈 때 호흡 뱉으시면 돼요. 호흡은 엉덩이 위로 올라갈 때 후 하고 뱉으세요. 힘 들어갈 때, 근육이 수축될 때 후 하고 뱉으시는 거예요. 엉덩이 올라갈 때 후. 푸시업. 자, 푸시업 하실 때 주의할 점 하나. 자, 체중을 이렇게 내렸을 때, 몸무게 상체 내렸을 때 손바닥이 가슴 옆에, 가슴 옆에 있으시면 돼요. 자, 이러면 가장 안전하게 운동을 할 수 있어요. 손바닥이 이렇게 얼굴 옆이나 어깨 옆에 있으면은 운동 후에 이제 팔꿈치가 아프고요. 그리고 이제 손바닥이 상체 내렸을 때 배 옆에, 골반 옆에 있으면은 어깨 아파요. 어깨 근육 늘어나서. 자, 체크 포인트. 상체 내렸을 때 가슴 옆에 손바닥이 있으면 돼요. 자, 요 푸시업이 힘드신 분들은 벽에다가 손을 대고 푸시업 하시면 돼요. 똑같아요. 손바닥이 가슴 옆에 오도록 벽 이용하셔서 하시면 되고, 또는 이렇게 베돈, 침대나 이렇게 의자 같은 거를 좀 높게 하고 푸시업 하시면 돼요. 플랭크 자세, 배에 힘주고 플랭크 자세를 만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엉덩이 떨어지시면 안 돼요. 자, 배에 힘주고 엉덩이 들고 이 상태에서 자, 팔을, 물, 팔꿈치를 펴는 거예요. 내려왔다가 팔꿈치를 쭉쭉 피는데, 손목 아프신 분들 계시잖아요. 이 운동이 너무 힘드시거나 그러면은 무릎 붙이시면 돼요. 무릎 붙이고 플랭크 자세 만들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펴세요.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또 팔 체중 밀고 셋 넷이에요. 자, 이렇게 팔꿈치를 펴는 동작에서 조한 삼두, 상완 삼두근이랑 그 대흉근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네, 가슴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팔 그리고 가슴에 힘이 들어가서 운동이 돼요. 팔하고 가슴 운동이 돼요. 이렇게 무릎 붙이고 밀어내시면 돼요. 자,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팔꿈치 피면서 내 몸무게를 팔과 가슴 힘으로 밀어내는 거예요. 호흡은 자유. 자, 운동 시작합니다. 자, 푸시업 자세에서 체중을 뒤로 쭉 미시는 거예요. 대각선 쪽 다리를 발목을 향해서 쭉 밀어서 터치. 그리고 쭉 밀어내고, 좋아요. 팔하고 어깨 운동. 밀어내고 몸무게 뒤로 밀어내고 엉덩이 위로 올라갈 때 호흡 뱉으세요. 후.
후, 밀 때 후. 체중 밀 때 후. 그렇죠. 잘하고 있어요. 밀어요, 밀어. 후. 자, 어깨, 팔 힘으로 쭉 체중 뒤로 밀고 후, 밀어내고. 좋아요. 다리 쭉 펴고 계세요. 오케이. 앞으로 삼십 초만 더 쭉 가요. 밀어내고. 자, 밀어내고. 그렇죠. 대각선 쪽 다리 향해서 쭉 밀어요, 밀어. 팔 힘으로 밀어내고, 몸무게 밀어내고, 쭉 밀고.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십오 초만 더 해봐요. 자, 밀고. 그렇죠. 쭉 밀어내고, 호흡은 엉덩이 올라갈 때 후 뱉고, 뱉고, 후 뱉으시고. 그렇죠. 호흡 뱉고. 그렇죠. 밀고. 좋아요. 다 했어요. 이 초, 일 초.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가슴 상체 내렸을 때 손바닥은 내 가슴 옆에 있으시면 돼요. 레벨은 자, 베트, 침대에서 하셔도 되고 책상 위에서 하셔도 되고 힘이 좋으시면 바닥에서 하셔도 되고 너무 힘들면 벽에서 살짝 각도를 틀어놓고 하셔도 돼요. 자, 상체 내렸다가 밀어내고. 그렇죠. 어깨, 가슴까지 힘이 들어가요. 음, 삼두근하고요, 같이. 자, 최고의 상체 운동 내렸다가 밀어내고 호흡은 내릴 때 마시고 올라갈 때 후 하고 뱉으세요. 그렇죠. 삼십 초만 더 가요. 삼십 초만 더 후 밀어내고 내 몸무게 또 밀어내고. 그렇죠. 자, 팔 힘으로, 팔 힘으로 밀어내요. 자, 팔 힘으로 또 밀어내고. 자, 내릴 때 가슴 수축되죠? 밀어낼 때도 수축되고. 좋아요. 자르고 계세요. 자, 앞으로 십 초만 더, 십 초만 더 가요. 후, 그렇죠. 칠 초, 육 초, 오 초 전, 사 초. 잘하고 계세요. 삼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팔꿈치 붙였다가 체중을 밀어내시면 돼요. 삼십 초 하고 삼십 초 지나면 반대쪽 할게요. 자, 플랭크 자세가 힘드시면 무릎을 바닥에 붙이시면 돼요. 두 가지 버전이 있죠. 설명드렸죠. 자, 체중 또 밀어내고. 그렇죠. 요거를, 이거를 천천히 내려가 보세요. 하나, 둘, 또 천천히 밀어보세요. 셋, 네 개, 사 초만 더, 삼 초, 하나, 둘, 그렇죠. 셋, 셋, 음, 네 개. 좋아요. 반대쪽. 하나, 둘, 셋, 밀어내요. 음, 네 개. 좋아요. 또 하나, 천천히 내려가세요. 둘, 천천히 내려가세요. 셋, 배에 힘주고 계세요. 음, 네 개. 그렇죠. 또 천천히 내려갔다가 하나, 둘, 셋, 음, 네 개. 하나만 더 해봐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 호흡 자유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오케이. 잘하셨어요.